서울특별시 마포구에 위치해 있는 약 2만 명이 거주하고 있는 마을. 동쪽의 아현동과 공덕동, 서쪽의 대흥동, 남쪽의 도화동과 용강동, 북쪽의 서대문구 대현동과 접해 있는 곳, 염리동입니다. 염리. 지금은 없어졌지만 옛날 동막역 부근에 소금창고가 있어 소금 장수들이 많이 살았다고 합니다. 마포동의 소금머리골에는 소금배가 드나들던 소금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염리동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되었죠. 오늘도 그 추억들을 함께하고 있는 염리마을. 하루하루 새로운 추억들이 이 염리마을에 다시 다시 만들어지고 새겨질 것입니다.